보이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구일 코스피가 기어이 사천구백을 뚫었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쯤 코스피는 전장보다 일 점 삼오 사천구백 선 위로 올라섰습니다.
이번 주 안에 꿈의 오천 포인트 돌파도 예상됩니다. 불과 몇 년 전 윤석열 정부 때를 기억하십니까? 주가는 이천대 박스권에 갇혀 허우적대고 개미들은 피눈물을 흘렸죠. 그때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임기 내 오천 시대를 약속하자 이준석, 김문수, 진중권 등을 비롯한 야권 인사들이 벌떼처럼 일어났습니다.
지금 주가 지수 그 뭐 코스피 오천 이거는 옛날에 이제 엠비가 얘기했던 거고.
경제를 알지 못한다, 포퓰리즘이다라며 온갖 비난과 조롱을 퍼부었죠. 자, 지금 주가를 보십시오.
가량 오른 구백칠십팔
사천구백입니다. 이준석, 김문수, 진중권 씨, 지금 이 숫자 보고 계십니까? 당신들이 비웃던 그 불가능을 이재명 정부는 집권 칠 개월여 만에 보란듯이 증명했습니다.
사천구백 선 위로 올라섰습니다. 코스피는 오르며 십이 거래일 연속.
이 기적 같은 상승 우연이 아닙니다.
장을 주도한 건 로봇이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자본시장 개혁과 value up 정책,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에 대한 대규모 투자, 그리고 외국인 투자 유입과 반도체, 자동차, 로봇 업계의 실적 호조 등에 힘입어 한국 주식의 모멘텀이 상승 국면에 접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씨이에스에서 가장 진보한 로봇이라는 평가를 받은 로봇 아틀라스를 공개하고 고공행진을 이어온 현대차는 어제도 십육 퍼센트 폭등하며 시가총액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제 코스피 오천은 천장이 아니라 새로운 바닥입니다.
외신들은 현대차 그룹이 로봇 기업으로 도약했다는 평가까지 내놨는데 현대차뿐 아니라 로봇에 대한 기대감이 전반으로 확산되면서 코스닥의 로봇주들도 상한가를 이어갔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불안해하지 마시고 우리 경제의 성장을 믿고 당당하게 투자하십시오. 이재명 정부는 경제를 살리는 능력을 결과로 보여드렸습니다. 이 영상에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덕분에 그동안 소외됐던 코스닥